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시벨리우스 교향곡 오 번 이장조가 하늘을 나는 고니의 모습을 음악으로 형상화했다는 일화처럼 나의 목소리로도 하늘 높이 날아올라 사랑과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는 듯하다. 말러의 깊은 성찰과 차이콥스키의 낭만이 스며든 한편의 음악적 시 김호중의 나의 목소리로의 서정성. 김호중의 나의 목소리로는 독특한 서정성을 지닌 작품으로 감정과 메시지를 음악적으로 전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 곡은 마치 시벨리우스의 교향곡 오 번처럼 하늘을 나는 고니의 우아한 모습과 같은 비유적 이미지를 떠올리게 합니다. 일. 하늘을 나는 고니의 형상화. 시벨리우스의 교향곡처럼 나의 목소리로도 고니의 비상과 같은 자유로움을 느끼게 합니다. 김호중의 목소리는 마치 하늘을 가르며 날아오르는 듯한 느낌을 주며 그가 전하는 사랑과 감사의 메시지는 청중의 마음 깊이 스며듭니다. 음악의 흐름은 고니가 공중에서 우아하게 날아다니는 모습을 형상화하며 고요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이. 음악적 시로서의 표현. 이 곡은 말러의 깊은 성찰과 차이콥스키의 낭만적인 요소가 적절히 어우러져 있습니다. 김호중은 그 특유의 감성적인 목소리로 각 음표마다 감정을 담아내며 서정성을 극대화합니다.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삶의 여러 순간과 감정을 표현하는 시적 요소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청중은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통해 사랑과 감사의 깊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삼. 서정성과 감정의 전달. 나의 목소리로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편의 서정적인 시와도 같습니다. 김호중의 목소리는 따뜻함과 애절함을 동시에 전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그 감정에 깊이 공감하게 합니다. 각 구절은 마치 감정을 시적으로 풀어내는 듯한 느낌을 주며 사랑과 감사의 메시지를 더욱 감동적으로 전달합니다. 사. 결론. 김호중의 나의 목소리로는 음악과 시의 경계를 허물며 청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작품입니다. 하늘을 나는 고니처럼 자유롭게 펼쳐지는 그의 목소리는 사랑과 감사의 메시지를 하늘 높이 전하는 듯한 감동을 줍니다. 이 곡을 통해 우리는 음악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으며 김호중의 예술적 성취에 감탄하게 됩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